진짜 저주받았던 그 시절 무기 다인슬라이프. 지금은 양검 혈무기인 다인슬라이프는 그 시절엔 스노우볼의 상징과 같은 무기였어. 당시 다인슬은 전설 무기보다 강해지는 게 가능했는데 무기 스킬 마검의 주인, 생존자 처치 시 무기 공격력 플러스 오, 당시 제키의 피해 축제와 합이 잘 맞아서 이런 정신나간 무기가 탄생하기도 했었어. 다만 이런 효과에 demerit가 없으면 전설을 갈 이유가 없으니까 받는 피해의 팔 퍼센트 증가가 달려있었어.
Hmm.
만들어도 킬을 못하거나 사람이 적으면 그냥 디버프가 더 큰 무기였으니 잘 생각하고 만들어야 했어. 그런 걸로 저주받았다고 불렸냐고? 아니야. 문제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 당시 패치 때문에 공격력이 올라가던 모든 무기 스킬들이 임시 삭제. 그러면서 다인슬의 무기 스킬도 삭제되었었지. 그래, 버프를 지웠으면 디버프고 같이 지웠어야 했는데 그걸 빼먹으며 혈을 사용해서 얻는 무기가 본인 받는 피해 증가뿐인 쓰레기가 탄생해.
하, 웃기네. 그래도 바로 hotfix했지? 그래도 그 다음 패치엔 없어진 거 맞지?
다인슬은 무려 약 두 달이 지난 시점에서 디버프가 삭제되었고 이후 한 달 더 지나서야 킬수 비례 추뎀이 붙는 스킬을 받으며 무기의 주인이 제키에서 킬수 비례 추뎀이 있던 루크로 변경돼. 이상이야. 특정 실험체 때문에 너프받은 그 시절 장비 드라우프니르. 지금은 스증 영웅 장비로 잠시 거쳐가는 템 정도지만 그 시절엔 증식이라는 다섯 번째 제작 음식 플러스 일 스킬을 가지고 있었어. 채템 서바이벌이라고 불리는 그 시절 당연히 많은 너프가 있었을 것 같지만 의외의 첫 스타트는 이 단 버프로 스택이 사로 줄어들고 방어력도 증가해 방어력은 한 번 더 상향되었어.
Hmm.
왜? 당시 두 개씩 만들어지던 강철과 철판을 활용 사강철 철판 루트가 메타여서 안 맞았기 때문인데 이걸 지금으로 설명하면 이 루트 메타의 삼 루트도 아니고 사, 오 루트를 가라는 소리였어. 제발 한번 써보라는 버프였지. 당연히 이후 오버파워로 증식 스택 롤백 및 팔 템 방어력 너프 때 상당히 깎이면서 방어력은 낮지만 효과는 좋은 장비가 돼. 보통은 여기서 끝나야 하지만 이천이십 년 칠월 말 비앙카가 나타나 무기는
Hmm.
비키거라.
필요 없고 채템만 모으면서 존버하던 비앙카의 특성상 드라우프니르는 비앙카의 신체 일부였을 정도야. 그래서 비앙카가 너프 받고도 추가로 너프가 필요했을 때 드라우프를 건드렸는데 우선 증식은 백이십 초 쿨 타임이 생겼어. 일반적으로 전투도 해야 하던 다른 실험체는 타격이 없었지만 계속 만들기만 하던 비앙카는 큰 너프였어. 이후 십이 분 패치가 적용되며 비앙카는 티어 실험체로 올라갔는데 여기서 아예 못쓰게 하도록 증식 효과가 영웅 등급 이상에 적용 불가하도록 너프를 먹였었어. 당시 참치구이와 홍화를 복사하던 운영에 타격이 생기며 드라우프를 놓아주어야 하나 했지만 아직 보약이 남아있었기에 비앙카들은 끝까지 드라우프를 쥐고 관짝으로 들어갔었어. 이상이야. 싸우다가 옷을 벗는 낭만 실험체. 이 해변 같은 실험체는 혜진이야. 그 시절 혜진의 패시브 이화접목 삼 타를 맞을 때 피해의 이십 퍼센트를 반사, 액운에 맞았을 경우 사십 퍼센트를 반사하는 패시브였어. 그 시절 당시에는 그냥 그러려니 할 정도의 피해량이라 무시하는 정도였지만 그 시절보다 오래된 낭만의 시절 당시엔 육 타를 맞을 때 팔십 퍼센트를 반사하던 패시브였지. 그리고 당시 액운을 맞으면 스킬 피해 오십 퍼센트가 증가했기에 때렸을 때보다 더 큰 딜을 상대에게 반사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여기서 효율을 극한까지 올리려면 육 타가 되기 직전 이 해변 같은 혜진은 싸우던 중 옷을 벗는 플레이를 했고 맞고 죽지만 않는다면 더 큰 딜의 반사와 함께 공격이 들어가서 상대에게 폭딜을 넣을 수 있었다고 해. 옷을 벗는 걸 보고 싸우다가 도망치는 경우 다시 입지 않고 돌아다닌다거나 옷 말고도 다른 것도 같이 벗는 낭만 넘치는 플레이도 가능했었다나봐. 당연히 너무 강한 반사들과 심리전으로 인해 너프 먹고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려. 이상이야. 그 시절 만들면 욕먹는 장비 파워피스트와 타이탄해머. 뭐 보다시피 아무 효과 없는 영웅 무기들이야. 개인전 어? 게임에 왜 욕먹는 거지 생각하지? 문제는 이 무기들에 들어가는 재료였어. 오우거 가죽은 일 금구 시작 시점에 운석생나 미스릴 이 각각 다섯 개 랜덤 스폰 되는 것과 함께 단 한 개 랜덤 생성되는 재료였어.
Hmm.
전설템을 가야 하는 혈과 포코도 총합 세 개인 걸 생각하면 찾는 게 신기한 재료였지. 아무튼 오우거 가죽은 세 가지 장비로 제작 가능한데 앞서 설명한 두 개와 더불어 준전설급으로 취급받았던 아틀라스 건틀릿이야. 생긴 건 스증치감템인 지금 포이즌도와 달리 영웅 등급 중 최고 방어력인 삼십오 방에 배율로 증폭되는 캐릭터 공격력을 오 증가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 누가 끼던 평균 이상의 성능을 자랑하며 방뚫이 있어서 공이 낮은 류어, 기본공은 낮지만 흡혈이 있던 불맘 에키온, 음축키 효과를 잘 받아서 미친 괴물이 될 수 있게 해주던 장비였어. 그걸 아무 효과 없는, 심지어 공격력이 높은 것도 아닌 그냥 영웅 무기로 바꿔먹은 사람은 화면 너머 유저에게 욕을 먹어야 했어. 물론 후반은 어느 정도 정상 참작이 가능했지만 초중반에 보였다면 용서받지 못했었어. 그래도 개인전 게임에서 욕먹는 건 이해 못할 거야. 지금은 죽여도 전설 등급 이상은 못 가져가니까. 그 시절은 당연히 전설이라도 가져갈 수 있었고 게임에 만들어질 확률 자체가 적은 템을 이상한 걸로 바꿨으니 어찌 보면 욕먹는 건 당연한 결과였어. 이상이야. 최용의 스킬을 가진 낭만 실험체 또 한번 불려나오는 캐시야. 동맥절개 리메이크 전 캐시의 스킬은 상처 공격이라는 스킬이었어. 당시 문헌자료에 따르면 상대가 부상이 없다면 스킬 피해와 부상을 주고 부상이 있다면 부상 개수당 오십 초 딜을 넣었다고 해. 부상은 그 시절에 존재하는 시스템으로 맞을 때 확률로 걸리며 각 부위별로 안 좋은 디버프를 줬었어. 문제는 낭만 시절 당시 이 부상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이십 초간 치료를 위해 가만히 있어야 했으며 이마저도 맞으면 끊기는 대참사가 발생해. 그러면 치료 안 하고 개마는 건 가능하지 않냐 하지만 아까도 말했듯 부상당 추뎀은 오십을 주며 사종류의 부상을 모두 모았을 경우 즉사하던 부상사가 발생했기 때문에 치료를 안 할 수가 없었어. 웃긴 건 캐시들은 패시브 덕에 치료 시간이 오 초까지 줄어들었고 그 덕에 최초인지 모르겠지만 많으면 강해지는 시너지가 존재했었어. 그렇다고 캐시를 하려고 하니 스탯은 약하지. 그놈의 랜덤 게임이 유저를 반겨주니 그저 너프나 변경을 기다릴 수밖에 없었고 그렇게 리메이크되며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렸어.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이상이야. 그 시절 어이없는 초극딜템 탑삼. 영신혈령. 지금은 만천하우라고 불릴 건데 그 시절 또 만천이었다가 바뀐 거긴 해. 아무튼 당시 전설무기였던 영신혈령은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초극딜템으로서 기본 혈을 사용한 전설무기가 공격력이 오십육 정도였던 상황에서 무려 백팔십오 공격력을 자랑하던 던지기 무기였어. 공격력 꼬라지가 참 이해 안 될 거야. 영신은 당시 맵에 다섯 개 랜덤 스폰되는 생나를 던지기 실험체가 획득해서 생나 포함 열세 개의 재료를 모아 딱 한 발 만들 수 있는 무기로 한 명을 죽일 수도 있는 권리였었어. 사기 같다 생각 들지만 숙련도가 부족하면 딜이 안 나오는 건 물론 명중률로 인해서 데미지가 반감됐었어.
Hmm.
심지어 같은 생나를 사용하며 아무나 사용 가능한 이백이십 회복템이 생나 포함 세 개면 제작 가능했지. 마지막 일 대일 상황에서 던지면 확실히 일 등을 할 수 있긴 하지만 초반에 만들 경우 육 칸밖에 안되는 장비창을 차지하고 있기도 하고 후반엔 금고로 인해 필요템이 안 나오기도 해. 예능 칠십 전 삼 정도의 비율로 안 좋은 가성비지만 만들면 위협적인 초극딜 무기로 이번 주제 삼 등이야. 여담으로 운영진의 병크로 인해 잠시 동안 연신혈령을 사용한 핵전쟁 시대가 오긴 하는데 이건 다른 주제로 영상 만들 예정이야. 엄마가 그만하라셔. 일명 엄크라고 불리는 이 무기는 낭만 시절에 존재했었으며 무려 공격력 오백을 자랑하는 던지기 무기였어. 영신혈령의 상위호환으로서 숙련도가 부족해도 던지면 누구든 죽일 수 있었으며 생나라는 랜템이 들어가는 영신과 달리 맵에 뜨는 열 개의 템을 모으기만 하면 제작이 가능했어. 그래서 제작 이후 도망만 치다가 일 대일이 되면 던지고 승리하는 식기 같은 플레이를 하는 무기였다고 해.
어머니가 계셨구나.
물론 만능은 아니라서 여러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만들었다가 동물이 기습해서 자동 반격으로 집어던지거나 던졌는데 육 스택 혜진이라서 동기여진 당하거나 지금은 데미지가 절반 들어가는 가드지만 이전 아예 데미지가 안 뜨는 미스 판정이었기에 당시 명중률 문제로 미스가 뜨면 본인이 스스로 할복하는 무기였어. 그렇다고 해도 도망만 치다 일 대일이 되면 던지고 승리하는 식기 같은 플레이가 보기 싫었던 건지 결국 삭제되었어. 랜템도 필요없고 재료도 적은 영신의 상위호환 초극딜 무기로 이 등이야. 국소블랙홀 존재했다는 것 자체가 의문일 정도로 말도 안 되는 낭만 시절 이 트랩은 우선 제작은 불가능했었어. 그러면 어떻게 얻냐고? 당시 게임 시작 전 재화를 사용해서 게임템을 추가로 받는 시스템이 존재했는데 당연할 정도로 사용하는 것과 안 하는 것에 형편성의 문제가 존재했고 사용해도 각자 랜덤으로 받는 것들의 차이가 심했던 시스템이야. 그 시스템에서 딸깍으로 지급되던 이백 딜 전설 트랩은 설치하는 것만으로 누군가에게 게임 대기 시간보다 짧은 플레이 경험을 선사했어. 문제투성이지만 이걸 한 명만 받는다 라는 보장도 없으니 초반 네 명이 트랩으로 날아갔다는 썰도 존재해. 초반을 넘기면 해결됐을까? 아니. 해당 보급과 같은 랜덤 아이템 배정을 특정 동물이 가지고 있었으며 당시 트랩 카운터템도 없었기에 만렙 체력이 이백이 안되는 실험체는 두려움에 떨었다고 해.
Hmm.
제작할 필요도 없이 딸깍 한 번에 취급되고 피할 방법도 없어 이백 딜이 들어가는 국소 블랙홀은 잠깐 존재했다가 삭제되며 이번 주제 일 등을 차지해. 이상이야. 아무도 제대로 사용 못하는 그 시절 아이템 리모트마인 혀를 사용해서 올리는 전설 트랩으로 제작할 경우 백이십 딜 세 개가 나왔는데 그 덕에 트랩을 처음 입문해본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만들어보고 싶은 트랩이지. 그렇게 우연한 결과로 만드는데 성공하면 본인이 맞고 죽는 대참사가 발생하는 아이템이야. 뭔 소리냐면 효과가 써진 게 아닌 설명에 특수효과가 적힌 아이템으로 설치 지역과 주변에서 탐색을 하면 추적한다 라고 적혀있고 실제로도 그래. 탐색 시 트랩 밟을 확률 오십 퍼센트. 아이솔이 스킬을 쓰면 본인 건 안 맞게 되지만 그 모든 걸 쌩까고 날아가던 트랩으로 설치한 것만으로 그 근처 파밍이 불가한 건 물론 누군가 죽었어도 아이솔에 아직 트랩이 남아있는지 확인도 불가능.
병신을 만들어주겠다.
아이솔이어도 남아있다면 빠질 때까지 스킬 쿨을 낭비해서 확인해야 하며 막금고에 있다는 걸 맞고 알게 되면 누군가 움직여서 빼주기 전까지 다들 눈치를 봐야 했었어. 그 덕에 사실상 트랩솔 유저도 기피하는 아이템이었고 한때 연구소에 메이지가 들고 있기도 했는데 연구소에 설치해서 제이피를 잡는다 라는 식으로 쓰라고 있던 거지만 다른 누군가 트랩을 대신 맞고 빼거나 제이피가 살아남을 경우 해킹이 진행되는 상황도 발생하여 심리전 스트레스가 심해진다는 이유로 메이지에게서 삭제되었어. 이상이야.